안녕하세요. 얘들아, 야, 대청! 페이스 타이밍 빠르게, 알겠지? 어, 유찬이가 해.
바짝 쳐줘야 돼, 알겠어?
어.
야, 라인 올려. 민규!
괜찮아, 야, 위에서 하자, 이제. 오케이, 하진! 하진 올라가고, 이거 동아! 오케이, 스톱! 하진 스톱! 좀만 안으로, 더!
예민!
오케이!
주지 마. 같이 따, 같이 따.
준비! 아, 민준아, 들어가야지, 너!
민규 니가 해. 니가 빨라, 니가 빨라. 우리 거, 좋아.
괜찮아, 괜찮아. 잘 끄는 거야. 내려와! 야, 고개 들어, 이씨. 볼 멘트 보라고.
야, 민지 발밑, 민지 발밑, 민지 발밑.
일로 와, 백창민. 빨리 와.
자신 있게.
빨리 와야지, 뭐야.
안 돼.
가, 다시 와. 다시 와. 오케이, 가. 유찬 나가! 창민 나가! 하진!
뛰어!
자, 이하진!
야, 집중해, 괜찮으니까. 안으로 좁혀.
내려와.
괜찮아. 유찬 좀만 내려와. 창민이도 3-3-1. 민준아 도망가라고.
민준아, 민준이, 민준이.
다시 전환.
안에 주지 마, 안에 주지 마, 안에 주지 마. 그렇지, 좀 line up!
오케이. 동아.
Line up!
아. 야,
야, 김재민!
걷어내냐 이씨.
야, 얘 분명히 말했지, 싸움에 주지 말라고.
동아야 잘 가져갔어. 민준아, 유찬이 볼 잡았을 때 움직여서 받아야 돼. 자꾸 서 있다고. 창민 1대 과감하게.
안에 주지 마, 안에 주지 마.
오케이. 창민아 잘 때린 거야. 내려와 이제. 아니 왜 조율하면 올려요 갑자기. 야 이하진. 오케이 거기 있어.
렌즈 똑바로 잡아!
야, 왜 세리머니 안 해?
공이 날라오는데 대기하고 있으면 어떡해, 거기서.
세리머니 왜 안 해?
아, 민규, 너부터 정신 차려, 밑에서.
1대 다시 해, 연결. 오케이. 아 이게 하진이 거. 오케이. 동아 해 플레이해. 아 왼발 진짜. 갖고 와.
빵! 빵! 재민이랑 자리 바꿔!
앞으로 가자, 앞으로.
어제보다 승엽아, 나와 있다가 넘는 거 준비해. 판단해 너가. 알겠지?
민준! 민준아, 너 거기 있을 필요 없어. 나와.
연결! 오케이. 연결! 오케이. 야, 김주환 또 패스미스 또.
아니, 해, 움직여.
창민아, 창민아, 가지금 내려와서 혹시 수비 떨쳐놓고 받아지.
나왔다 들어가, 나왔다가. 그대로 가, 그대로 가.
야, 내려와. 너네 둘이 붙어있으면 뭐해. 내려가, 주환아, 너가 더. 주환아, 너가 내려가 있으면 지금 컨트롤 할 수 있잖아. 내려가라고 더.
이쪽으로 봐봐.
창민이가 이거 멘트 잡아주면 되잖아. 네.
거기서 못 나오게! 못 나오게! 민기 머리야. 말해, 말!
유찬, 너 안 싸워줘?
야, 말하라고, 말.
홍찬, 안 싸워줘? 구경하냐?
거기서 못 나오게 해야 돼.
가.
땅 주지 마.
오케이.
그렇지.
바꿔가 또 빨리 잡아. 에이, 민준 철!
멘트 봐.
아이, 길게 던져. 야, 공간에다 던져놔야지.
우리 거, 우리 거.
그래야 달려가면서 받지.
차리고.
주환아 또 붙었어.
나왔다 들어가. 거기까지 안 날아가잖아.
너 물러. 오케이. 이거 얘 보고 잡으라 해.
이거 움직여.
이하진. 오케이, 너 거. 머리.
싸움.
앞으로. 오케이, 컨트롤. 연결! 앞으로 이하진 논스톱!
이거 네가 나가면 안 돼.
하진아!
야!
마무리해야지. 야, 이하진!
너네 몸싸움 절대 지지 마.
어디까지 드리블해서 가게. 나가야지. 하진아, 잘한 거야. 잘한 건데 마무리 지어야 된다고. 동아 괜찮아?
민준아, 네가 차. 빵! 가운데 잘 지키고.
야, 멘트 한 명씩. 야, 유찬아, 너 멘트 여기 있잖아.
빵! 형 얘랑 따라가자.
오케이. 동아야, 앞으로 한 발. 이하진 올라와. 이하진 올라와. 그거 동아 거야. 올라가. 이거 창민. 아, 야. 백창민, 침착해, 더.
도진이 움직여라. 창민아, 창민아.
그렇지.
자, 다시 전환. 아니, 왜 전환, 전환, 전환! 유랑 벌려. 간다.
됐다. 연결, 연결.
유창아 바짝. 가져가, 나가, 쭉 나가.
한 명 나와, 한 명 나와, 한 명 나와.
용준아 나와, 용준아 나와, 용준아 나와.
승준, 승준, 더부터, 물러서지 마, 물러서지 마.
서, 나와, 나와, 또 서. 됐어, 됐어, 됐어.
아, 저 다 벌려 있는데 왜?
떨어져. 오케이.
야, 용준, 주고, 승준. 얘네가 계속 안으로 뛰다가 때리잖아.
타이밍만 아니면
그것만 조심하라고. 민기야, 찬스 분명 하나다. 네가 얘보다 빠르니까 하나 살려야 돼, 알겠어?
동아야, 동아야, 이거 내려와줘.
이런 거 용준아 집중해서 좀 걷어라. 길게. 민기야 들어가, 민기 들어가, 민기 들어가, 민기 와,
승준, 힘으로 해, 힘으로.
간다.
와, 와.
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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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
그래서
줘, 다시 또 줘.
같이 와, 같이 와. 가, 가, 라인은!
키퍼.
용준아.
주지 마, 주지 마. 그렇지, 우리 거야, 우리 거.
우리 거야, 우리 거, 우리 거.
우리 거야, 승민아.
해봐, 더.
가까워, 가까워, 민준아. 길게, 민기, 민기.
가야 돼.
아, 더 들어가야지, 민기야.
한들.
근데
아니야, 해, 플레이해.
아, 지금 어디다 줘?
야, 김동아, 네 자리 안 가, 빨리. 아, 왜 자꾸 싸우냐, 쟤네. 아.
나와, 현주 나와.
벌려, 백창민.
그렇지. 현준 한 번 더. 민준이가 해줘, 민준 끝까지.
오케이, 좋아.
민준 얼굴 들어, 얼굴 들어. 아유.
야, 하진아, 싸우지 말고 빨리 뿌려주라고, 더.
괜찮아, 괜찮아. 한카 올려. 민수 한카 올려. 승재가 있잖아.
용준아가 봐야 돼.
한카 올리라니까, 민준이.
용준 바짝, 바짝. 어깨 집어넣어.
그래, 주지 마.
얼굴 들어. 아, 잘했어. 또 나와. 빠르게.
한 번 더.
민기야 올라가, 올라가. 재민아 올라가.
내려와라. 가! 민준아, 가! 아. 이하진 가라고, 바짝!
어!
야, 진짜 커버 준비, 커버 준비, 좁혀. 안으로 들어가, 더 주하나. 야, 하진아! 내려오지 말라, 가라고!
민기야! 우리 거가 이어가라니까, 바꾸라니까.
창민, 벌려. 오케이. 창민 더 벌려.
거기서 바짝해!
야, 빨리 안 내려가!
민기, 재민 움직여!
야, 건도진 너 준비해라. 안 되겠다. 빨리 잡아, 볼! 야, 좀 뭐해. 동아, 빨리 잡아! 어디야? 오케이. 야, 승엽이랑 주고받아. 앞에, 벌려. 빨리 창민아, 빨리 벌려야 돼. 줘!
바짝 승자 미리 봐. 그렇지. 됐어, 승자 됐어. 기다리지 마.
이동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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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막 나가지 마, 민기야.
앞으로, 앞으로, 앞으로!
이거 바짝 붙어!
당겨, 민준아. 안으로 들어가, 민준. 안에 미리 내려가 있어야지.
너 빨리 잡아!
그래.
동아 올라와!
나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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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윤승준아. 늦었어 늦었어.
아, 이거 안 되는데. 민준아, 침착해, 더.
승준아, 승준아, 네 멘트가 있어도 용균이가 볼이 넘어갔어 뒤로. 그럼 네가 빨리 가야 되는 거야. 알았어?
봐. 같이 버텨. 네가 이기면 돼.
야, 좁혀!
볼 봐.
이하진 좁혀!
볼 보고.
이거 가져가, 백창민.
왜 구경하고 있어,
아.
연결!
현준아? 접는다. 안으로 간다. 접는다. 발 빼지 마. 몸으로.
가! 내려와! 야, 왜 건들지 마, 왜?
야, 빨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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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라!
짧으면 건드려야지!
잘 잡아놔.
야, 왜 건들지 마.
민준아! 민준 네가 올려! 야, 김재민! 너 내려와!
빨리 멘트 잡아.
아, 재민! 재민, 너 second ball, second ball 따!
야, 멘트 잡아.
어, 됐어, 됐어!
야, 배우찬 멘트 들어가, 안으로 더.
Second ball, second ball!
야, 이제 또 이봐.
용균 빨리 내려와!
동아 잡아.
애들아! 민기, 위에서 해!
라인.
오케이.
야, 벽 서야지. 너네 뭐 하고 있어? 벽 서.
야, 더 앞이잖아.
하진아, 벽 서. 여기 멘트 민준아 다 같이 잡아줘야 돼.
민준! 민준, 너가 차.
승엽아, 좀만, 승엽아. 이쪽으로 와야지. 더, 더.
야, 얘들아! 괜찮아, 거기 위에서 해, 지금. 지금부터 위에서 해. 재민! 재민 위에서 해. 재민아!
유찬아, 유찬아, 지금 미들에서 패스 연결이 늦어.
재민! 위에서 하라고!
그냥 공간에다 내려놔, 때려놔.
현준아! 현준아! 여기 앞에 공간 우리가 먹어야 돼. 킥 날라오는 거 조심해, 형균. 킥 날라온다.
현준, 현준. 아이고, 넘기면 안 된다.
가, 가.
서준, 서준, 서준!
노채민, 너 왜 안 가냐?
서준아, 네가 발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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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발로.
그렇지, good.
그런 건 서준아 생각해도 돼.
민준아, 네가 이겨야 돼.
야, 야, 너 넘는 거 준비 안 하냐?
서준아, 서준아, 서준, 킥박스 안에 나오라고.
민규 움직여야 돼.
야, 얘 멘트 잡아.
거기서 차, 거기서.
연결. 또 앞이야.
못 나오게.
야, 막혔는데 또 앞이야.
그렇지. 해, 네가 해, 네가 해.
얼굴 줘, 얼굴 줘.
얼굴 좀.
아이.
거기서 못 나오게, 못 나오게. 바짝 붙어. 더 같이.
또 민규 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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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민규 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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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민규 올라가.
또 올라가. 가, 가. 그냥 가.
됐어. 아유, 이거. 민규 나와 있어.
아, 진짜.
나와야 돼, 준호야.
가져가. 미들로 넣어야 되나?
됐어, 가,
잘
가, 가,
민규.
잡아놔.
가.
사이드, 사이드 빨리 올려. 미리 잡아, 미리 잡아.
올려.
그렇지.
올려.
됐어.
야, 아, 민준아.
머리야 해. 가져와. 가져가, 가져가, 빨리 더. 아, 왜 스피드 다 죽여.
딱 들어오라니까, 이거를.
민준아.
뒤에.
누가 그렇지.
어, 좋아, 민준이.
야, 다시 줘. 얘 안 보이냐?
가, 가.
야.
그래서 엎히지 마라.
오케이.
그렇지. 잘했어.
야.
잘하네, 승준이.
창민아.
야.
얘 보이잖아, 얘.
빨리 파울이잖아. 가져가, 빨리.
냅둬, 냅둬.
뭐야?
뭐야, 뭐야?
야, 우리 볼이잖아, 빨리 와.
발.
동아, 오버랩 나가.
오케이, 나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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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물러.
야.
내려와, 내려와.
멘트 봐. 야, 준호야!
유찬아, 빨리 잡아봐.
좀 뛰어, 좀.
동아 보고 빨리 길게,
재민아,
뛰어.
길게 줘. 길게 줘.
재민아, 네가 내려가야지.
길게 줘. 길게 줘. 오케이.
네가 저 가운데 봐, 인마. 네 쪽 있잖아.
그렇지, 민규! 민규!
올려.
그렇지, 빨라, 빨라!
가. 아유, 아우.
진짜 동혁이 잘하네.
알렸는데 기다려.
야, 하진아, 지금 왼쪽 하나 나가라고 더. 야, 배우 미들 없다, 지금.
민기 나가!
야, 미들 싸움 다 진다. 나가, 창민아.
그래, 민준이 좋아.
야, 백창민.
야, 민준이 볼 잡으면 민규야, 공간으로
이 상황에 어떻게 해야 돼? 일로 가야 돼?
민기야 그냥 너무 막 뛰지 마.
나가줘야 민준이가 주지.
말하면서 뛰어.
창민, 야, 너무 많이 올라가, 지금.
말하면서 뛰어. 말하면서 용균아 준비 말하면서 뛰어.
공격이야? 야, 일로 와, 유찬아, 너 어디 가, 자꾸.
바짝이야. 기다리지 말고 그냥 바짝 붙어. 바짝 붙어 그냥.
지금, 야, 이거 돌리면 안 돼, 승준아.
반대!
빨리 내려가. 빨리 가운데 내려가.
가!
네가 해, 임마! 네가.
머리! 가져가!
민기 준비해.
민기야, 기다리면 안 돼.
에이!
아니야. 에?
유찬 마무리해.
민기야, 볼을 기다리면 안 되지.
세워놔, 거기잖아.
민준 벽 하나. 아니다, 벽 쓰지 마. 멘트 봐. 서준아 신 날라올 거야. 얘들아 너네 센터볼 잘 봐.
야, 용균아,
야, 창민아, 들어갈
올려 라인 올려.
올려야지.
준비해. 너
승준아, 안으로
Good.
안 줄 거야.
들어가야지.
볼 봐.
됐어, 됐어. 괜찮아, 괜찮아.
들어가지도 않아.
올려 라인.
머리 갖다 대. 머리 대, 대, 대.
그렇지.
민준아, 이거 민준이 뭐 하고 있어?
야, 야, 올려, 올려, 그냥 올려.
승엽!
야, 라인업.
안으로 들어가야지, 지금은.
승엽!
이용균! 라인 올리라고.
어? 아. 잡아라. 가, 가,
위에서, 위에서, 위에서,
킵, 킵!
가.
위에서, 위에서, 위에서. 야, 미리 당겨, 미리.
킵! 잡아! 잡아! 오케이.
됐어, 진짜 됐어, 됐어, 됐어.
하진이 쪽 보고 길게 가봐.
좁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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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좁혀.
하진이 쪽 보고 길게.
승준아, 안으로 들어가야지, 더 빨리. 승준아, 안으로 빨리 들어가야 돼, 지금은.
오케이.
그래. 걔 안 잡아도 되는데, 안으로.
핸들! 그렇지, 핸들.
아, 잡았.
핸들이야, 핸들, 얘들아.
네?
에이, 경고! 아, 랩.
야, 이하진! 미들로 와. 민준! 왼쪽으로 와. 백창민 오른쪽 가. 유찬 포드 가.
민준아, 안으로 좀
하진아, 미들 빨리
민준, 민준!
들어가.
중심 잡아.
사이에서, 사이에.
안으로 들어가라고, 민준아.
민기 어딨어, 민기. 너 거기 있어.
야, 수비라인 좁혀라.
아, 너 뒤에 민기야.
야, 내려와.
용균이가 차면
도유란.
용균아, 차.
되잖아.
야, 너네 구경하니?
야, 받아, 받아.
뒤에 멘트 안 보니? 이하진, 배유찬, 올라가.
줘, 승준이 줘, 받아.
아, 죽으래. 네가 올려.
아유, 아유.
가, 올라가자. 가자. 가, 나가. 민준 나가야 돼, 너.
좁혀, 승준아.
안으로 들어가, 승준 더.
승준아, 좁혀. 승준아, 가. 승준이 가. 가. 나와, 나와.
못 나와.
아.
못 나와.
야, 이용균.
야, 왜 자꾸 도유란이 올려?
야, 차려.
야, 얘들아, 구경하지 말고 같이 해줘야 돼.
야, 야, 얘들아, 골 피하지 마.
이하진 올라가. 안 돼, 야, 도현아 내려오라고.
진우야,
야, 이하진 들어가라고. 이하진 들어가. 백창민 내려와.
딱 골대 서 있어, 골대, 골대.
넘는 거 봐.
야야야.
그냥 올려. 올라가, 그냥 가, 그냥 가.
됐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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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됐어. 천천히, 천천히, 천천히.
야, 빨리 나와. 알았어, 알았어, 빨리 나와, 나와. 물 마셔, 물 마셔.
야.
야, 민준아, 일로 와봐. 민기야, 봐봐.